안녕하세요. 2026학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 학업 적성고사에 응시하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OMR카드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열은 표시하지 않습니다. 학년 칸에는 1이라고 쓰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숫자 1에 표기합니다. 반을 표시하는 칸에는 고사장의 번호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 1 고사장의 경우 01이라고 쓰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순서대로 숫자 01을 표기합니다. 번호 칸에는 수험번호 뒤에 두 자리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 수험번호가 10109라고 하면 숫자 09를 쓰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순서대로 09라고 표기합니다.
국어 영역일 경우 과목 코드에 01을 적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01에 표기합니다. 수학 영역일 경우 과목 코드에 02를 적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02에 표기합니다. 과학 영역일 경우 과목 코드에 03을 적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03에 표기합니다. 영어 영역일 경우 과목 코드에 04를 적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04에 표기합니다. 성명란에 자신의 이름을 적습니다. 날짜를 쓰는 칸에 시험일 날짜를 적습니다. 과목명에는 시험 보는 과목을 적습니다. 1교시는 국어, 2교시는 수학, 3교시는 과학, 마지막으로 4교시는 영어입니다. 답을 마킹할 때에는 컴퓨터용 사인펜을 정답에만 까맣게 전체를 칠해주세요. 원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문제의 마지막 번호까지 답을 표시했는지 확인해주세요. 정답 표시가 틀렸거나 정답을 고치고 싶은 경우 감독 선생님께 손을 들고 문의해주세요.
이상 OMR카드 작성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